二三，右边，右边，右边。
죽어 좀, 씨발 오리사. 왜 안 죽는데?
没了，没了，没了，完完完完。
어우 슈발. 아우 너무 나갔나? 너무 흥분했나?
八地八地八地八地，脸上看到吗？
우와, 깔끔했잖아.
来冲上去，冲上去，兄弟，冲上去，冲上去！
冲！
信我，冲冲冲就行了。
急了。
帮你补了，帮你补了。
어쩌?
Point point point，点又要没了。
抛一他，抛一他。
얘들아 난 괜찮아.
别慌，先打赢，先打赢团。
어.
我起来，直接直接找人抓。
这脸上就就能锁敌，要么就抓，要么就守候。
那走呀走呀，走呀走呀，
你要不他了呀，好像返场了呀，剩多时间了。
뭐라는 거야 슈발! 얘들아 나도 알아먹을 수 있게 영어로 좀 해주면 안 될까?
我的我的我的，下 一波我大下波。
여기 아시아 서버인데.
后排多久？
打左肩吗？缩点缩点缩点。
我被卖了，啊，没人管我啊！
소전 잡아라.
没事没事，兄弟。
你冲过来发戒指，我像个残疾人。Q Q Q Q，我来说，我来说，我来说。
啊，奥利莎奥利莎奥利莎，
어우!
哎呀，他他不给
团战赢了，对吧？
没事，你的死拥有价值。
我你妈傻逼，我
哎，很
씨발 다 중국인이야!
操！
谢谢. 어, 谢谢야. 어.
こんにちは，こんにちは。
나 한국인인데?
这只
한국어로 한국어로.
重要呀。
난 한국인이야. 일본인 아니야. 곤니치와라니 임마.
Right side, right side, right side, everybody.
没老板，没老板，没老板，没必要。二刷半小时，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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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！
巨魔，
奥利莎 one，奥利莎 one，奥利莎 one。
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.
不管你们了，我占点去了。别走弯，
哎，有点散，有点散，点金。
에이, 아, 나 힐 줘야 돼.
来 来来，把你黑的命，有 掉 两，
가는 거야 가는 거야 얘들아 가는 거야.
快掉两个还不冲，啥都冲，快冲！冲到死，冲到死，连波冲到死，信我，信我！
아!
奥利莎冲冲冲冲！
真冲到死了，我六十滴血，拜拜。
啊！我靠！
얘들아 난
六十滴血的要我冲
我地上的， 你往 前冲，地上的。
너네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난 아무것도 못 알아먹겠다.
呃，你不冲我怎么开？你不冲我不是冲大了吗
我六十滴血了，你还不开？
뭐 씨발 씨발
？Everyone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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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！
这 东西，呃，二 三 东西，我就说就我说就我说就我，
가시고.
没了没了，no no no shift，没了。我大抬血，我大抬血。
자, 우클릭 눌렀는데 이... 나 납치된 거야.
下播开吧，下播。
중국 서버로 납치된 거야. 예?
我操，他们说，
哎，刚看完比赛，
뭐?
E S L 伯明翰是吧？
指挥一把，指挥一把。
어 진짜 미안한데 나 중국 아무것도 몰라.
只会被送了三次。
미안한데요. 캐리. 어 진짜 그거였는데 중국에서 살아남기? 어우야, 나 진짜 무슨 말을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다. 일본어는 대충 무슨 말을 하는지 약간 감이 잡히잖아요. 아예 안 잡힌다 중국어는. 아야 슈발. 친놈들. 바로 소전으로 개같이 변경. 상대 조합에서 소전하면은 야무지죠.
상대 캐서디 핵인 걸로 아는데? 네, 못함.
어 슈발 아파라. 오 씨발 다 박혀. 뭐야. 세게 박히긴 하네요.
안스님인가? 목소리가 안스님이네.
씨발 어떻게 알았노? 이제는 또 왜 또 못 박는데?
렐레 받아칠게요 그냥. 괜찮까?
야 전마 진짜 좀 에이, 에임이 잘 맞추는데?
나이스. 재미없다. 봉환 아, 두 개 썼구나. 랠리 채우면서 해보죠. 시간 길게 끌어서.
야 근데 뭔가 에임이 잘 때리는데 뭔가 툭툭 끊긴다잉? 뭔 말할? 약간 잘 때리는데 손목으로만 게임하는 느낌이랄까?
상대
트레로 바뀌었다. 또 트레 보면 알죠.
비트라?
이 새끼는 진짜 여기 있을 새끼가 아닌데?
나이스. 저 랠리 있어요. 이거 이거 캔슬됐어. 땅굴. 우리 타까지? 리원? 나이스.
파이팅 하시고, 예, 열심히 때려줬지만
이거 밀 수 있나 그냥? 나이스. 쿠키 하나 더 줬어. 뒤에 뒤에. 나이스. 뒤까지? 앞에 수존. 앞에 다 밀자.
어, 귀여운데?
트루퍼 공 깔고 포인트 간다. 그지?
일단 뭐 봅시다. 근데 애가 좀 뭔가 이상했는데 방금? 뭐지? 어어 방금 저 장면.
아, 이 새끼 이거 너 씨발 뭐 고감도야? 야, 이 새끼야. 야, 나 궁금한 게 있어. 약간 핵쟁이들을 볼 때마다 약간 궁금한 게 자네와 운에 전두엽까지 사용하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? 이거 봐, 이거 봐. 에임이 뭐 이상해. 사람이라면 약간 이런 에임을 안 쓸 것 같은?
Come on, Cole. Try a little harder.
설정한다, 설정한다. 뭐 설정했는데? 뭐 설정한다, 뭐 설정한다. 어, 설정 끝났나 보다. 이 새끼 트레이서를 못 쏘나봐. 안 쏘게 약간 설정해놨나 본데? 약간 너무 티날까봐? 이렇게 보니까 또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처음에 저 장면은 조금 에바였다. 그죠 여러분들? 트레로 바꿨을 때 한번 볼까? <laughs> 아니 뭐지 너? 뭐하는 놈이야? 방금도 보면은 그 레일건이 소전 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? 아 근데 모르겠다. 핵 같은 장면이 나와가지고 핵 같긴 한데 혹시 몰라. 근데 핵 같음. 마우스 스킵 저렇게 나는 거 좀 이상한데? 아니면 여자친구가 세 명이라든지 여러가지의 가능성을 좀 열어둡시다 여러분들. 여자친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카톡을 그만큼 해야 되는 거지.